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아주 특별하고 가슴 따뜻해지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바로 금강산 지게 효자 이군익 씨의 감동 실화인데요. 이야기가 너무 멋져서 듣는 내내 눈물이 찔끔 났지 뭐예요. 자, 그럼 함께 효심 가득한 그 시절 속으로 퐁당 빠져볼까요? 때는 바야흐로 이천육 년 팔월, 이군익 씨는 아흔이 넘으신 아버지 이선주님을 모시고 금강산에 오르기로 결심합니다. 근데 잠깐, 아버지가 연세가 많으셔서 산을 오르기가 쉽지 않으셨겠죠. 그래서 이군익 씨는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짜잔! 바로 어린 시절 사용하던 지게를 개조해서 아버지를 태우고 금강산을 오르기로 한 거죠. 동대문 시장에서 알루미늄 지게를 구해다가 팔걸이, 안전벨트, 발받침대까지 직접 만들어서 아버지 맞춤형 지게를 완성했어요. 무게는 무려 십오 킬로그램. 거기에 아버지 무게 육십 킬로그램까지 더해지니 어휴, 정말 대단하죠? 금강산을 오르는 동안 비까지 내려서 쉴 수도 없었다고 해요. 아버지가 비에 젖을까봐 말이죠. 산에서 내려온 후에는 지게끈 때문에 어깨에 피멍까지 들었다고 하니 정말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이군익 씨의 효심에 금강산을 찾은 관광객들은 물론 북한 안내원들까지 감동을 받았다고 해요. 심지어 북한 경비병들조차 지게에 대한 설명을 듣고 미소를 지었다고 하니 그의 효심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짐작이 가시죠. 금강산 등반 이후에도 덕유산, 중국 태산, 서산 팔봉산 등 여러 산을 아버지와 함께 지게로 등반하며 효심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중국에서는 효심이 태산보다 더 높다는 평가를 받으며 초청을 받기도 했다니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현재 이군익 씨가 실제로 사용했던 금강산 효자 지게는 한국효문화진흥원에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월요일과 설날, 추석 당일을 제외하고는 무료로 관람할 수 있다니 꼭 한번 방문해서 그의 효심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러한 효행을 인정받아 이군익 씨는 대통령 표창까지 받았다고 하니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그는 효학 박사 학위까지 취득했다고 하네요. 아들은 효심으로 아버지를 모셨지만 아버지는 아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며 안타까워하고 미안해하셨다고 합니다. 부모님의 마음은 다 똑같은가 봐요. 케이비에스에서는 이군익 씨와 아버지의 팔봉산 등반기를 다룬 다큐멘터리를 방영하기도 했다니 다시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이군익 씨의 이야기는 구십 세가 넘은 아버지에 대한 깊은 효심과 헌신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실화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따뜻한 감동을 전해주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